안녕하세요, 신비박스입니다. 오늘은 폴란드의 네이비씰 JW Formoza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르모자라는 이름은 과거 포르모자라고 불린 독일군 어뢰기지를 부대기지로 사용하는 것에서 유래가 된 것으로, 포르모자는 현재 폴란드 특수사령부에 소속돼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포르모자는 폴란드의 네이비실이라는 별명처럼 바다에 특화된 부대인데, 과거에도 폴란드 해군에는 잠수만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던 부대가 있었지만 기존의 잠수부대가 수행하던 단순한 잠수 임무가 아닌 해양에서의 특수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부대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를 위해 해양잠수부 연구그룹을 창설했고, 이들의 목표는 해상방해 공작 등 해양에서의 특수임무에 대한 개념을 정립하고 부대를 구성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1975년 JW4026이라는 명칭으로 부대를 창설해 제3해군함대에 배속시켜 외부에 알려지지 않는 비밀작전들을 수행했으며, 2011년까지 해군 정찰그룹 해상특수작전부대 등 부대의 소속과 이름이 수차례 변경되다가 지금의 이름인 JW 포르모자로 변경돼 지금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이들은 1975년 창설 이후부터 해상에서의 비밀 임무와 대테러 임무 등 해군의 많은 작전에 참여했을 뿐 아니라 국내외 주요 인사 등 VIP에 대한 경호 임무 또한 수행했고, 폴란드 특수사령부에 소속된 부대 중 가장 규모가 작지만 나토 대응군의 일원으로 아프가니스탄 등에 배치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포르모자는 특수작전을 수행하는 부대인 만큼 폴란드에서 만든 제식소총이나 권총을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임무의 성공과 대원들의 효율적인 작전 수행을 위해 다른 나라의 특수부대 대원들이 사용하는 검증된 장비만을 사용하고 있으며, 미 해군 특수부대 네이비실과 비교될 만큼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실력과 명성이 있는 JW 포르모자는 범죄 기록이 없는 19세에서 32세 미만의 폴란드 시민만이 지원할 수 있는데, 지원자는 사전 선발 과정과 체력, 심리, 정신력, 면접 등 총 5단계의 선발 과정을 통과해야 하며 약 10%의 지원자만이 모든 과정을 통과해 대원으로 복무할 수 있게 됩니다. 흠잡을 수 없는 신체, 그리고 엄청난 수행 능력을 갖춰 세계 최고라 평가받는 JW Formoza 대원들이 폴란드의 또 다른 특수부대 JW 그롬의 명성을 넘어설 수 있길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